국회의원감이 아닌 사람을 거기서 만들어 놓은 거잖아. 국힘당에서, 포항에서 만들어내놓은 거잖아. 그 사람 이성 자체가, 생각 자체가 우리 일반인들하고 많이 틀린 사람 아닌가 싶어. 우월감에 빠져 사는 사람이야. 우월감. 자기가 최고인 양. 미친 거지. 배지 떨어질 거야. 왜냐면은 그 사람이 병오생이고 2월생이면 생일이 지났고 60에서 이제 61 환갑으로 가는 수순인데 성주에서 제대로 치는 형국이니까 내가 큰 운이 치고 3월달부터 양력으로 3월달부터 치고 들어오니까 하지 말아야 될 거. 그전에는 자기가 나서고 해야 될 소리 안 해야 될 골라서 막 다 했어도 그때는 안 다쳤다면은 이제는 큰 운이라는 게 치고 들어오면서부터 데미지가 세게 오는 거지. 그냥 호남에서는 불 안 나나 이 얘기가 자기 혼잣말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크게 들려지고 옆에 사람들 민주당에서 듣게 되고 이런 데미지. 그러니까 안 좋아질라니까 김정재라는 사람이 안 좋아질래니까 이게 부각이 되는 거지. 그러면서 그거 말고도 그 외적인 거, 선거에 관한 거, 그런 것 때문에 아마 그 사람도 아마 분명히 아마 어려움을 많이 겪을 것 같아. 관제까지 세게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니까.